올빼미 한 마리가 창문 밖에 서 있었습니다.
Это с собой заберет. Идешь?
주인은 집 고양이가 돌아온 줄 알았습니다.
Нет?
하지만 문을 열어보니 이건 고양이가 아니라 분명히 새였습니다. 올빼미는 크고 둥근 눈을 부릅떴습니다. 이때 주인은 집 고양이가 바로 뒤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 상황이 주인을 극도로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.
Холодно.
고양이도 눈앞에 올빼미를 놀란 표정으로 바라보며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이 고양이는 너무 이상해라고 생각했습니다. 혹시 주인이 내 몰래 다른 고양이를 키우는 건가? 이 녀석은 정말 이상하게 생겼고 매우 사나워 보였습니다. 올빼미는 계속 여주인을 빤히 쳐다보며 마치 내가 여기 이렇게 오래 서 있는데 쥐 잡으러 안 들여보내줄 거야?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. 낮잠 시간을 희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말이야. 고양이는 무서워서 얼굴이 굳었고 두 눈이 종처럼 동그랗게 커졌습니다. 만약 이 녀석을 집에 들이면 앞으로 집에서 내 지위를 지키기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. 중요한 건 이 녀석이 쥐를 아주 잘 잡는다는 것입니다. 고양이의 마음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서 무언가를 해야 했습니다. 아니면 뒤에서 몰래 공격해볼까? 속도만 충분히 빠르면 들키지 않을 거야. 하지만 생각은 항상 아름답고 몸은 훨씬 정직했습니다. 올빼미는 등 뒤로 찬바람이 부는 것을 느끼고 돌아보자 고양이를 보았습니다. 고양이는 올빼미가 갑자기 돌아볼 줄 몰라서 겁을 먹고 급히 도망쳤습니다.
Да, Юль.
올빼미도 뒤에 있던 고양이에게 놀랐습니다.
Возмутительно. Ладно, я закрою.
언제부터 내 뒤에 고양이가 있었던 거지? 낮에 잠을 안 자니 민감도가 확 떨어졌네. 그런데 이 고양이는 왜 도망가는 거지? 나는 여전히 여기 서 있는데 만약 내가 올빼미가 갑자기 돌아보는 것을 봤다면 나도 무서웠을 거예요.
Юль.
올빼미는 속으로 너희 집 고양이도 도망갔으니 이제 내가 들어가서 앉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했습니다. 우리 집 고양이를 겁줘서 도망가게 만들고도 아직도 들어오고 싶어요? 말을 마치고 창문을 닫아버렸습니다.
Все, я замерзла.
잠시 후 고양이가 돌아왔는데 올빼미가 갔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
Дуетчик. Ты съел сову?
알고 보니 올빼미는 멀지 않은 곳에서 여주인을 빤히 쳐다보고 있었는데 마치 오늘 먹이를 주지 않으면 여기서 떼를 쓸 것 같았습니다.
Все-таки вот видно, насколько сова, ну, спокойно относится к коту, просто иногда любит.
아무것도 얻지 못했는데 깜짝 놀라기까지 했습니다. 이 올빼미의 성격은 정말 무서운 것 같았습니다. 눈보라 속에 서서 창문을 빤히 쳐다보니 고양이가 무서워서 급히 주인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불렀습니다.
Ты съел сову?
주인은 더 이상 올빼미에게 신경 쓰지 않고 재빨리 고양이를 위해 문을 열었습니다.
Вот прям
불안하게 떠있던 고양이의 마음이 마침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
могла бы, если бы захотела. Так вот.
집에서의 지위가 지켜진 것 같아서 걸음걸이도 유난히 당당해졌습니다.